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끝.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끝났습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연구 완료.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명령을
목표 설정.
완료.
내려주시겠습니까?
전진 앞으로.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예, 대장님.
예.
미네랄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와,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예.
작업 끝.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작업 끝.
갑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이동.
작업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갑니다. 이동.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갑니다.
작업 끝.
기꺼이 갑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완료.
갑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어와, 바탕뼈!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어와, 바탕뼈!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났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골리앗 가도.
준비 완료. 작업 끝.
어와, 바탕뼈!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그렇게 하죠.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네, 갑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문제 없습니다.